어? 내정 간섭을 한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우리나라 지금 대통령 누구입니까, 여러분들?
윤석열!
제가 윤석열 외치면은 대통령 외쳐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윤석열!
대통령!
윤석열!
대통령!
윤석열!
대통령!
대통령!
윤석열!
대통령!
윤석열!
맞습니다. 정말 문재양 알박기로 된 선관위, 공수처, 온갖 이 정말 시뻘개진 기관들 때문에 대통령께서 억울하게 구치소에 갇혀 계시지만은 이건 불법 체포, 불법 영장, 불법 고수, 구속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게 불법으로 이루어진 대통령이 우리 애국 시민들을 위해서 스스로 희생하신 현 상황입니다. 이거를 우리가 뒤집어야 되지 않겠습니까, 여러분들?
맞습니다.
대한민국 정상화 시켜야 됩니다. 씨씨피 아웃!
씨씨피 아웃!
네, 정말 오늘도 또 보람찬 행진이 될 것 같은데 여기 외신 기자분들 와 계신다고 한다면은 요거 많이 많이 알려주시고 또 그리고 레거시 미디어들 어? 뭐 좌파 언론들도 그렇고 극좌 언론들도 그렇고 조중동 뭐 채널A 다 비롯해가지고 좀 레거시 미디어 분들 요런 것 좀 많이 많이 보도해 주십시오. 요런 게 정말 영향가가 있는 보도 아니겠습니까? 우리 우리는 음? 멸공행진하면서 우리 미국과 뜻을 같이 한다. 요거를 정말 해외 외신에 알리는 게 무엇보다 지금 중요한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 뭐 전 짧게 말씀드리고 또 다음 분에게 넘길 건데 마지막으로 구호 한번 외치고 들어가겠습니다. 대통령!
윤석열!
대통령!
윤석열!
윤석열!
대통령!
감사합니다.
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 자, 바로 우리 다음 연사분 모시겠습니다.